네, 엄마 이거 와야지. 엄마 와야지. 어머니하고 같이 농사 짓는다 하시는데 엄마 계셔야지. 일단 보여가셔야지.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어머니하고 자두농사 짓고 있는 손영대라고 합니다.
예.
김천에서 자두농사 짓고 있습니다.
저는 박계분이라고 합니다.
어머니 농사 지은 자두입니다. 자두 있는데 어, 자두가 색도 잘 나고 당도도 많이 올라갔습니다. 그 홍보 장사하고 와서 일도 좀 도와주고 또 홍보도 많이 해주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여섯 시 내 고향 보니까 백승일 <laughs> 홍보 장사가 힘도 좋아 보이던데 우리 밭에 가서 좀 도와주시면 좋겠어요. <laughs>
김천 자두 대박나게 좀 잘해주세요. 김천 자두 화이팅!
화이팅!
여름 향기가 짙어지면 김천의 자두 농가들은 분주해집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백장사님 잘 지내셨습니까?
아이고, 어머니. 아이고, 반갑구만.
아유, 너무 반기셔가지고 기분 좋았습니다.
그래요. 지금 이 김천에 지금 자두가 지금 한참 좀 수확철이라며요.
네, 저희가 지금 일하면서요 자두도 따야 되고요, 선별 작업도 부탁드리고요.
네. 네네. 네. 따로 한번 가보시죠.
네.
자, 어머니, 자두 따로 출발! 출발! 가시죠. 야, 이게 지금 자두 밭이구나. 아이고야. 안녕하세요. 아이고야. 우리 아드님이 약간 자두하고 좀 비슷하게 생겼네요. 약간 자두상으로 생겨가지고 이쁘장하게 생기셨네요. 아드님 같이 하니까 좀 든든하겠어요.
예, 든든하죠.
좀 어떠세요?
아, 너무 든든하고 좋죠.
장사님, 이 나무를 한번 보십시오. 이 나무에 비해서 자두양이 상당히 적거든요.
아,
원래는 꽃필 시기에 대해서 냉해 피해가 있었어요.
네네네.
그래 주머니병이라서 따내고 난 남은 자두거든요.
주머니병이요?
예, 예. 그거는 그거는 원래는 미리 날이 따뜻해가고 꽃이 폈는데 그 자두가 달렸거든요.
그게 무슨 병이죠? 네.
음. 그러면 그대로 갈 수 있으면 웬 자두가 되는데 갑자기 날이
네.
날이 추워가지고.
추워지갖고 그 자두가 제대로 안 크고 뿔쭉하게 막 뻥 튀는 뻥튀기처럼 달렸어요.
네.
그러면 우리 그거 자두 못 쓰는 거거든요.
아.
인건비 엄청 나갔어요.
아이고.
그 만약에 주머니병을 안 따게 되면 올해도 올해지만 내년 작황에 문제가 있어요, 나무한테.
아. 네.
아유, 얼마나 속상하셔.
그럼 뭐예요, 형님?
어, 이게 체중계인데요. 오늘 일하기 전에 우리 홍보 장사님, 백승일 장사님
에?
네.
몸무게를 먼저 달아보고요.
예.
몸무게를요?
땀을 흘리가 얼마나 일하는지 나중에 체크해 볼 겁니다.
아니, 이런 일은 없었는데.
몸무게를 한번 달아보자고요, 일단은.
아, 몸무게 공개되나요?
홍보장사의 몸무게 여섯 시 내 고향에서 최초로 공개합니다.
아, 진짜 궁금했는데.
백이십 킬로그램.
백이십일 킬로그램.
백이십일 킬로그램.
네.
와, 제 몸무게 오.
와, 백이십이 킬로그램 나가잖아요. 여러분 이따 마지막에 봐보세요.
아무리 땀을 흘리봐도 땀 무게 그거 많이 안 나가거든요, 사실.
네네네. 네.
아까 백이십일 킬로그램잖아요. 한 백이십 킬로그램까지만 나가도 제가 오늘 만족하겠습니다.
네. 오늘 열심히 제가 자두 일손 한번 도와보도록
아, 얼마나 일했는지 체중으로.
그렇죠.
하겠습니다.
예, 잘 부탁합니다.
화이팅!
<laughs> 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나 하나 따봐도 돼요?
네네.
그러면은 또
어, 장사님 잠깐만.
어.
혼났습니다.
이렇게 너무 막 만지면 안 되고 애기 다루듯이 살짝 다뤄야죠.
애기처럼 살살 닫아갖고 살 꼭지 살 떨려 이렇게 따야 돼요.
아, 저렇게 살살.
요 몸이 최대한 안
살짝만.
예, 살살 따도 잘 따시더라고요.
닦이게끔.
언니, 지금 제가 봤을 때 이게 안 익었거든요?
아, 그래 익었어요.
이때 따는 게 지금 최고 상품인 거예요?
예, 예.
내일 아침에 경매를 통해 갖고 소비자를 만날 과정이 한 사, 오 일 걸려요. 그러면 그때 과정이 후숙이 돼가 빨갛게 나기 때문에 지금 따는 게 맞습니다.
아.
저 같은 경우에는 한 가지를 딱 골라서 이쪽 가지에서 넘어가는 가지 있죠.
네.
여기를 완전 조지고 여기를 안 조지면 빠집니다.
아니, 어머님 너무 재밌으세요.
아, 말씀도 진짜 랩하시듯이
한쪽으로 이제 조져버려 이거죠?
예.
그리고 이제 반대쪽 조져불고.
하시네.
그렇죠. 이 가지, 가지별로 따라가야 돼.
그렇지. 아, 이게 자두가 위에 아래에 있으니까 이것도 힘들구나, 따는 게.
계속 올려다봐야 돼서.
어머님의 가르침을 따라 빠짐없이 꼼꼼히 자두 수확을 시작했는데요. 하늘 높이 자란 자두나무 덕분에 고개 들고 두 팔을 뻗어 쉴 틈 없이 일손을 도왔습니다.
야. 아, 나는 왜 일만 하면 이렇게 웃음이
덥죠.
아, 또 땀이 땀이.
나지?
네, 날씨 너무 더워가지고.
삼계탕을 끓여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 생각 좀 해봐야겠는데요. <laughs> 색깔이 너무 빨갛게 빨갛게 나는 것도 이거 그 가격 좀 더 떨어지면 우리 장사님 다 드시고 가세요.
네. 먹기가 너무 아까워요, 이거는.
예, 예쁘지요.
입맛 좀 자시고.
어, 진짜 예쁘네요.
아, 너무 맛있어요.
아, 색깔 보세요.
와,
아우, 저 과즙.
달콤 달콤한 맛, 새콤한 맛도 달콤하자.
아우, 새콤달콤.
와,
아.
이거다, 이거, 언니.
내가 씨 빼는 방법 가르쳐줄까요? 이거 손에 힘들다.
어?
저 엄니 봐보세요.
이거 한 입,
빼는 방법?
한번 봐보세요.
때려놓는 거야, 한 입에.
지금 뭐라 그런 거예요, 지금?
자두, 자두는 한 입에 때려놓고 씹어 돌리게.
한국말을 해요. 어.
저 보세요.
오, 어머.
아, 아, 어머님이 너무 재밌으세요.
아, 지금 우리 마술쇼 보는 거 아니죠?
오해가 있으면 안 될게로.
네.
밭에서만 이렇게 탁 뱉고 <laughs> 도로 가다가 딱지 붙어요.
어.
피로를 싹 잊게 하시네.
베테랑 농민들은 손이 닿지 않는 곳에 열린 자두도 놓치는 법이 없었습니다.
아유, 저 한 알 열릴 때까지 얼마나 손이 많이 갔겠어요.
농사일이라는 게 부지런해야 되고,
아, 위에도 있으니까 되게 힘들더라고요.
피 위에가 많으니까, 야, 이게 따기가 너무 힘드네.
밑에도 따야 되고. 농민들의 정성과 사랑이 알알이 담겨 더욱 빛나는 이게 바로 자두입니다. 자두는 하루에 두 번 수확할 정도로 익, 익는 속도가 빠른 과일인데요. 그래서 이맘때 자두 농가는 잠시도 쉬지 않고 자두를 수확하고 선별해야 합니다.
열심히 수확하니까 이렇게 내 자식같이 지금 풍부하게 지금 너무 사랑스럽네요. 야, 이게 지금 한 몇 박스 정도 오늘 나오는가요, 어머니?
저 양 보세요.
오늘 오십 박스 정도? 음, 이럴 때 좀 기분 좋겠어요, 어머니.
수확할 때 돈, 돈 많이 나오고 하면 제일 재밌어요.
그렇죠.
예.
자두 지금 농사 지신 지 몇 년 되신 거예요?
예, 자두는 한 이십오 년 짓고, 예.
네.
그전에는 사과 농사 지었습니다. 신랑이랑요, 같이 농사 짓다가 사별한 지가 십이 년 됐습니다.
듣다가 아버지 년 됐네.
아, 아버님하고요?
아,
아버지 이제 사별하시고 제가 이제 바로 내려와갖고 어머니하고 같이 이제 아버지 빈자리 때문에 제가 이제 내려와가지고 회사에서 그만두고.
아, 음. 아.
예.
큰 결심하셨네.
이렇게 일하시면서 식사는 어떻게 하세요?
예. 바쁠 때는 뭐 먹을, 먹을 시간이 없어요.
네. 네네네.
그럴 때는 뭐 안 먹고 그냥 일하지요.
아, 그 정도로 바쁘시구나.
못 드셨으니까 맛있는 거 하나 만들어 올게요.
예, 예. 아이고, 좋아라.
예, 제가 이거 자두로 내가 몇 가지 요리를 만들어 가지고 올 테니까 언니 조금만 기다려봐요.
예.
아, 진짜 또 승일 씨가 한 요리 하잖아요.
자두로요?
아, 백성, 백종원 씨 아니고 백승일이가 농민분들을 위해 자두 요리를 준비했습니다.
백셰프 요리는 일단은 자두잼이 들어간 새콤달콤한 샌드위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거 이제 남는 거는 그냥 먹어가면서 이게
아이고 그냥.
그렇죠. 저런 거 먹어줘야 또 맛있죠.
셰프의 특권이죠. 자두잼을 이렇게 듬뿍 고루고루 이렇게
음.
자두를 예쁘게 썰어주고요.
자두가 올라가는 거죠. 자, 양상추도 두 장.
저게 양상추 하나 올라가야죠.
오.
아삭함, 네, 두 장 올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 이게 바로 홍보장사만의 백요리입니다.
아이들 간식으로 딱 좋은 자두 샌드위치 완성이요.
얼마나 신선한지 지금 칼이 들어갔는데 아삭아삭 소리가. 블루베리를 또 사정없이 투하.
막 딴 거 자두하고 네, 사이다 달달하게 사이다 넣어줘야죠.
사이다를 듬뿍 시원한 느낌으로.
음.
톡 쏘는 탄산과 새콤달콤한 자두의 조합은 여름철 잃어버린 입맛과 기력을 되찾아줍니다.
왔어요, 왔어요.
아유,
아니, 와, 이거 언니, 이거 봐봐요.
참이 왔구나.
엄마야, 맛있겠다.
이거 봐봐요. 자두 화채.
예.
이거는 자두 샌드위치.
아, 맛있다.
너무 맛있습니다.
<laughs>
어머니 어때요?
새콤하게 맛있네.
새콤해 달콤해 너무나 맛있어요.
그래요?
더운 날씨에 딱이겠어요.
아유, 아드님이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너무 맛있다.
천하장사 하시지 말고요.
예.
음식 장사하세요.
<laughs>
잘 되겠어요. 짱입니다. 너무 너무 맛있어요.
저는 홍보장사 할랍니다.
진짜 맞아? 진짜 맞아?
농민분들께 여름날 추억도 선물한 것 같죠? 다음날 아침 홍보장사의 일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 한참 철이니까 지금 아침부터 와가지고 이제 경매 들어가는 거예요?
예.
오.
그 시간이 있으니까 벌써 시간에.
예. 아이고.
수확한 자두를 싣고 자두 경매장으로 향했는데요.
지금 차를 이렇게 기다린 거예요?
예.
우와!
이야.
원래 새벽 한 다섯 시면 와야 되는데
이야,
예.
오늘 그게 좀 늦었.
이게 다 자두 싣고 온 차들이에요?
어.
네, 우리 농민분들이 제가 늦었습니다. 근데 제가 늦게 가가지고. 전국 최대 자두 집산지 김천에선 매년 삼십 퍼센트가 넘는 자두가 이곳에서 유통된다고 하는데요.
야, 어머.
향긋한 자두 향이 자두 경매장을 가득 채웠는데요.
오늘 돈 많이 받아라, 파파!
김천자두 폭발!
김천자두 화이팅!
찰나의 순간 가격이 결정되기 때문에 경매장 안은 긴장감이 가득합니다.
그러니까 잘 나와야 될 건데.
아, 저 경매장 처음 가봤는데 긴장되더라고요.
이렇게 이름이 뭐죠?
씨름이랑 똑같네요.
밖에 뭐.
씨름할 때보다 더 긴장됐습니다. 가격이 나오는데요, 이제 어머님 자두가 잘 나왔어요.
어, 잘 팔린 거예요?
잘 나온 겁니다.
우와!
어우, 처음에 왔을 때 기분도 좋았어요.
여러분! 지금 삼만 원? 삼만 원? 우와!
지금 제일 높게 나온 거 아니에요?
아니요.
어머님 너무 좋아서 보세요, 저 보세요.
아니. 우와, 내가 막 눈물 나오려고 그래. 하도 긴장을 많이 해가지고 내가 막 눈물 나오려고 그래.
이게 바로 정직하게 흘린 땀의 결실입니다. 이제 마지막 관문이 남았는데요.
아, 나 이거.
아, 체중.
언니, 나 기대된다.
네, 여러분.
진짜 나 열심히, 진짜 열심히 일했거든요.
자, 긴장되는 순간 살이 빠졌을까요? 쪘을까요?
몸무게 말해주는
일 열심히 했냐를 이거 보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여기 보세요. 이 킬로그램 빠졌습니다.
백십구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이야, 저 열심히 했거든요.
아, 중간에 새참 먹었는데도 빠졌네요.
정말 행복한 일박 이일이었습니다.
네네. 아, 정말 힘든 자두 농가였습니다.
One, one, two, three, four. 홍보장사 만만세, 김천자두 만만세. 여러분, 김천자두 많이 사랑해주세요.
한입 베어물면 여름의 향기에 흠뻑 물드는 자두로 여름철의 입맛 잡아보세요.